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인공지능 서비스, 특히 모니카AI, 논문 요약 AI 무료 서비스, 프로모션 코드 활용법, 검열 없는 AI 채팅, 그리고 챗GPT 한글 버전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 텐데요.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보시면 최신 AI 트렌드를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모니카 에이아이에 대해 알아볼까요? 모니카 에이아이는 최근 주목받고 있는 AI 기반 글쓰기 및 대화형 플랫폼인데요. 질문에 답변을 하거나 텍스트 요약 분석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죠. 한국어 처리에 특화되어 있어 국내 사용자들이 매끄러운 대화와 높은 정확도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특히 일상 대화부터 전문 지식까지 대응 가능하고 문서 분석, 감성 분석 등 폭넓은 기능을 제공해요. 블로그 글 작성이나 보고서 작성이 필요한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논문 요약 AI 무료 서비스입니다. 요즘은 방대한 학술 정보가 쏟아지는데 모든 내용을 일일이 읽기는 쉽지 않죠? 논문 요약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핵심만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모니카 에이아이의 요약 기능이나 챗GPT 한글 버전의 요약 기능을 활용하시면 긴 논문도 간단히 정리할 수 있어요. 또 세맨틱 스콜라, 코퍼니와 같은 플랫폼에서 무료로 논문 검색과 요약을 제공하기도 하니 연구학습 효율을 높이는 데 참고해보세요. 세 번째는 프로모션 코드 활용법입니다. AI 서비스를 무료로 체험해보거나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하고 싶다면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프로모션 코드를 사용하면 예를 들어 무료 체험 기간이 연장된다거나 월 정액제 할인을 받거나 추가 크레딧을 제공받을 수 있어요. 프로모션 코드는 공식 홈페이지, 이벤트 페이지, 에스엔에스, 뉴스레터, 그리고 파트너사 제휴를 통해서 주로 얻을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챙겨보세요. 네 번째로 검열 없는 AI 채팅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말 그대로 특정 주제나 표현에 제한 없이 자유롭게 에이아이와 대화를 나누는 환경을 의미합니다. 장점이라면 보다 솔직하고 직관적인 답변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민감한 주제를 다룰 때 유용하겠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부적절하거나 유해한 콘텐츠가 노출될 수 있으니 사용자가 정보를 다룰 때 주의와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다섯 번째로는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챗GPT 한글 버전입니다. 영어 기반 GPT 모델을 한국어에 맞게 최적화한 서비스로 한국어 문맥 이해도가 상당히 개선되었어요. 덕분에 번역 오류나 문맥 파악 실수가 줄어들고 부드러운 대화가 가능하죠. 코딩, 마케팅, 인문학 등 다양한 주제에서 활용할 수 있고 문서 작성, 번역 기능도 지원해요. 무료 버전은 GPT 삼 점 오 모델 수준까지 제공되고 더 최신 모델인 지피티 포는 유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AI 서비스 중 무엇을 골라야 할까? 답은 나의 용도와 목적을 먼저 파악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연구학습 목적이라면 논문 요약이 강력한 서비스를 추천하고, 마케팅, 에스엔에스 운영 목적이라면 자동글 생성 기능과 에스이오 최적화 기능이 잘 갖춰진 서비스를 택하는 게 좋겠죠? 또 기본적인 정보 탐색이나 자유로운 대화를 원한다면 챗GPT 한글 버전이나 모니카AI 같은 대화형 에이아이를 고려해보세요. 다만 검열 없는 AI 채팅을 활용할 때는 부적절한 정보 노출에 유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모션 코드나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말고 챙기시면 유료 플랜이 조금 더 부담 없이 다가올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모니카AI, 논문 요약 AI 무료 서비스, 프로모션 코드 활용법, 검열 없는 AI 채팅, 그리고 챗GPT 한글 버전까지 한 번에 알아봤습니다. 여러분께 딱 맞는 AI 서비스를 찾고 더 스마트한 글쓰기와 효율적인 정보 탐색을 누리시길 바랄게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제 블로그 글을 참고해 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